지금 필요한 건 뭐? 닥터. 저희가 고쳐드릴게요. 진단하고 치료하고 찾아가지 않아도 찾아와서 도와주는 기업을 고치는 닥터. 우리는 이들을 기술 닥터라고 부릅니다. 기술 닥터는 기업의 기술적인 애로사항을 해결해주는 전문가로 대학 교수부터 연구기관, 전문 컨설턴트, 그리고 퇴직 기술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술 닥터는 현장의 기술적인 어려움을 단계적 프로그램을 통해 해결하게 되는데요. 일 단계, 현장 애로 기술 지원 및 단계별 검증 지원. 일 년에 한 개 기업장에 총 십 회 이내의 기술 지원으로 일 대일 맞춤형 애로 해결이 이루어지며, 이 단계, 중기 애로 기술 지원은 완료된 현장 애로 기술 지원 과제물에 대해 시제품 제작 및 제작 공정 개선 등의 구체적 성과물 도출을 위한 지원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삼 단계, 상용화 지원은 제품 제작부터 홍보, 판로 개척 등 기업의 매출 향상과 고용 창출을 유도하기 위해 사업화 전 과정에 대한 지원으로 이루어집니다. 참여기관의 역할은 소속돼 있는 교수나 전문 연구원을 기업에 지원하며 보유 장비를 활용해 기술 지원을 하게 됩니다. 쓰리에스를 기반으로 한 현장 중심의 일 대일 맞춤형 지원. 기술 닥터는 전문가 멘토로서 중소기업들의 해묵은 문제들을 파악해 함께 고민하고 해결 방안을 찾아가게 됩니다.
네, 인하공업전문대학에 근무하고 있는 기계설계과의 이정익 교수라고 합니다. 제가 맡은 분야는 이제 공장 자동화 쪽을 주로 하고 있고요. 기업들이 힘들어하는 분야가 주로 이 분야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혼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고 뭐 자동화나 반자동화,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분야를 하려고 하면 많이 힘에 부치고 어, 힘들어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산 쪽도 충분히 있고 어, 어느 정도 본인의 의지가 있으면은 계속해서 어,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술 닥터 사업에 어, 계속 참여를 하게 돼서 저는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신안산대학교 기계과의 신금철 교수입니다. 기술 닥터로 활동하고 있고 어려운 기업들 도와주는 걸 보람으로 삼고 지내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어, 어, 자기 기술은 있지만 생산하는 게 어, 수동으로 생산하다 보니까 자동화되어 있지 않아서 생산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기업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어, 그 생산 공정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효율성이 떨어져서 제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해서 한 세 배 정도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었고, 프레스 작업을 하는데 성형 공정입니다. 성형을 하는데 어, 그 작업이 일곱 개 정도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네 개 정도로 줄일 수 있겠다. 그래서 네 개 정도로 줄이고 마지막에 어, 최종 성형된 제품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러면 끝나도록 이렇게 어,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건조기에 건조하는 작업인데 이게 열 시간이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온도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좀 조절을 해서 두 시간 안에 끝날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 해서 기업에서 최종적으로는 어, 한 두 배 정도의 작업 효율성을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무아정밀이라는 회사고요. 어, 전기자동차 부품을 좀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기술 닥터를 신청하게 된 것은 최근에 나오는 전기자동차는 주행거리를 길면서 부품들이 커지고 형상들도 복잡해지고 기술적으로 그걸 구현하는 게 쉽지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체적인 역량으로는 한계에 좀 부딪히고 시간적인 부분들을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됐기 때문에 이번에 기술 닥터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들이 그 첫 번째 그 현장 애로 개설을 하면서 상당한 도움을 받았었고, 저희들이 중기 애로 하면서 구체적으로 어, 하면서 저희들 회사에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술 닥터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첫째, 기업인과의 원활한 소통과 협업이 중요합니다. 기업의 말을 경청하고 눈높이에 맞춰 쉽고 친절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어, 기업 지원을 하다 보면은 소통이 부족해서 어, 불필요한 오해와 불순이 쌓이고 결국 이런 기술 지원이 성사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업인의 이야기를 좀 가급적 경청을 해주시고 또 말씀하실 때는 어, 빙빙 둘러서 말하기보다는 간결하고 직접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둘째, 기업의 기밀을 누설하지 않습니다.
어, 사실 이천십일 년도에 그 기술 닥터가 신청기업의 기술을 유출하려다가 검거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술 지원 서약서와 보안 서약서 이런 것들을 접수를 받고 있고, 기업에서도 사실 기업, 기술 유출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그 지원하는 기, 기업의 영업 비밀을, 어, 꼭 유지해 주시고 기술 유출에 꼭 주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셋째, 담합, 부정수급 등 불공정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 중복 지원이라든지 부정수급, 또 허위 기술 지원, 어, 담합 이런 불공정 행위를, 어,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올해 초에 어떤 기업은 그 동일한 내용으로, 어, 다양한 국가 또 지자체 지원 사업으로부터 이렇게 중복 수혜받은 적이 있어서, 어, 지원금을 모두 환수당하고 또 경기도 지원 사업에는 영구적으로 이렇게 참여하지 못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 이번 도지사님은 어, 더 공정한 경기도를 만드는데 많은 노력을 하면서 규칙을 어겨서는 이익을 볼 수가 없고 또 규칙을 지키는 것이 손해가 아닌 그런 공정한 세상을 만들겠다고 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산업기술대학교 전자공학부에 재직하고 있는 박진성 교수라고 합니다. 어, 제 전공은 이제 반도체 설계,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개발, 그 다음에 어, 일반적인 암호 처리 이런 쪽을 주로 전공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 학교에 오기 전에는 실제 실무로서, 실무자로서 회사에서 어, 여러 가지 연구나 제품 개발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기술 닥터의 어, 일을 하시게 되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현장에서는 실무하기 바빠서 어떤 이론을 공부하거나 아주 어려운 내용들을 어, 쉽게 소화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어, 실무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좀 쉬운 내용과 쉬운 언어로서 쉽게 설명을 해준다면은 바로 업무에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어려운 내용을 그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레벨을 다운하고 좀 더 많이 풀어가지고 친절하게 설명하고 쉬운 기술을 지, 어, 지도하는 것이 어, 기술 닥터로서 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꼽고 싶은데 어, 첫 번째 귀는 잘 들으라는 뜻입니다. 어, 업체들의 분들의 어, 고민이나 상담거리도 잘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업주가 정확히 무엇을 애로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인지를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운동화입니다. 운동화는 애로사항들이나 어, 고민이 있는 기업들이 있으면 아무리 먼 곳이라도 한 걸음에 쟁걸음으로 달려갈 수 있을 만큼 어, 열성과 어, 영, 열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와이파이 표시입니다. 어, 요즘 시대에 맞춰서 많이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인적 네트워크나 여러 가지 자료들을 조사를 해서 이러한 어, 실시간적인 내용들을 어, 애로를 안고 있는 기업들한테 어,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는 우수 기술 닥터를 매년 선발해 경기도지사 표창과 해외연수 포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하면서 그런 부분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향후로 이제 기술 닥터 쪽으로 좀 하시는 분들도 어, 저희가 못하는 부분들을 기술 닥터님들의 조언으로 도움을 이렇게 해내는 부분이라 그분들한테는 작은 일일 수도 있지만 저희들한테 굉장히 큰 일이고 의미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또 사명감도 같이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명쾌한 문제 해결로 기업의 애로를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기업 전문 주치의, 찾아가서 도와주는 기술 닥터. 우리 경기도 중소기업의 더 큰 미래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